구조돼요, 구조.
소음기 소리 내 뒤에.
어, 차 가지고 올게.
기절. 거기 앞에 한 명.
집 안에 있다.
어, 집 하나 더 앞에 있어요. 앞에 하나 더. 킬.
봤어요.
어디?
누구 쏘는 거야?
잡았어.
어?
옆에 쏘면 될 것 같은데? 컷. 기절.
삼십 쪽 사운드인가?
아니, 위에, 위에.
컷. 끝.
와.
잡았어.
어?
어.
하나 기절. 판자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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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집. 이거 조져야 돼.
확인. 들어가는 중.
어, 죽을 뻔했어.
여 왼쪽, 왼쪽에. 컷. 그렇다.
두개 깐다. 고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나 올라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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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갈게.
둘 잡았고.
나이스.
하나 컷. 하나 컷.
한 명 나무 사이 하고 나머지 한 명은 백오십오 방향으로 뛰어가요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.
하나 기절.
나이스.
힐.
저희가
오케이, 오케이. 나 약 먹는 중.
얘 샷건이야, 얘 샷건. 얘 머리
약 먹는 중.
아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.
없어, 머리 없어, 머리 없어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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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컷, 컷, 컷.
아니.
하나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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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그래서 밖에 있어.
컷.
나이스.
나이스. 확인.
하나 컷.
한 발.
하나 더 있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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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내 바로 앞에.
나이스.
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.
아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기절, 기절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라스트. 내 앞에 라스트. 내 앞에 라스트.
됐어, 밖에, 밖에. 삥이야. 이거 삥 맞았어요, 애들.
어, 봤어요? 그 계단 밑에 일 층 그 뒤쪽에 있어요.
삥 한 개 더 깎게요.
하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
아,
죽은 거 맞죠, 쟤? 안 죽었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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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
안 보여.
네.
컷.
나 보고 있을게. 언패 좀 해줘.
따개비 컷, 따개비 컷, 따개비 컷. 뭐 한 마리 더 있다, 한 마리 더 있다.
차 옮길게요.
백사십에 백사십.
스커스, 스커스, 스커스.
아, 밑에 있다, 밑에 있나 보다. 어디 있는, 쐈는데? 크스?
백사십, 저기, 백오십, 백오십.
어, 쏜다.
백오십 나무 뒤.
한 마리 더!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 내 앞에 한 마리 더. 내 앞에 한 마리 더.
어, 나 카고 헤드 맞았다. 위치 몰라. 나 헤드 맞음.
백오십, 백오십. 라스트 백오십.
봤다. 이백, 이백 있었어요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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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한 명일지 두 명일지 몰라요. 어, 죽었다.
이백에 하나.
오케이.
하나 기절.
백사십오 둘이야.
라스트.